반갑습니다. Winner Stock 종목 분석팀입니다. 매일 무료 추천주 무료 받기 공일공 오팔공사 칠칠칠칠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시면 매일 급등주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 에스퓨얼셀, 에스퓨얼셀 되겠습니다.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 제조 판매 업체입니다. 수소차 관련주라고 어, 보시면 되겠고, 어, 동종목 어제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퓨얼셀 뭐, 어, 일 분기 매출액, 네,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칠십일 퍼센트, 네, 구십칠억 정도 기록했고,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육십이 퍼센트, 당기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팔 퍼센트, 네, 급등을 했네요. 자, 매출 영업이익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년도 백억, 십칠 년도 이백이억, 십팔 년도 삼백십사억, 십구 년도 삼백칠십구억. 원래 일 분기까지 네, 계속 수익을 내고 있고, 영업이익도 십삼억, 삼십이억, 십구억, 이십일억. 아주 좀 좋네요. 실적이. 당기 순이익도 십억, 이십억 뭐 꾸준하게 나고 있고요. 자, 동종목은 이제, 이제 실적, 예, 요런 부분 때문에, 예, 좀 이제 어제 오늘 급등을 했는데, 지금 현재 주가에 보시면 뒤쪽으로 이 매물대가 이만 원에서 한 만 구천 원 이 사이에 매물대가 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일 년 기준 이백사십 캔들 기준으로 보시면 비중이 한 사십일 퍼센트 정도의 이 구간에 물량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윗꼬리 달면서 그동안 물려있던 분들의 아, 매물이 나오지 않았나, 아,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종목 거래 아, 수급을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일 동안, 네, 오 일 동안 들어왔는 물량의 어, 창구를 보면은, 자, 오늘 보자. 만 팔천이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고요. 그래도 양봉 캔들은, 예, 지켜줬네요. 자, 키움에서 물량을 좀 많이 가지고 있네요. 오늘 좀 물량이 들어왔는 것 같은데, 거래 원부를 보면은 오늘 키움에서, 어, 오늘 물량이 좀 들어왔네요. 그 다음에 어, 케이비에스도 좀 가지고 있고요. 자, 만약에 이제 이 종목 오늘 금요일이고 만 팔천이백 원에 장 마감했고 월요일날, 아, 장 시작이 되면은 일부 그 뒤쪽 매물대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끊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뭐 상승해서 갭 띄어서 상승해서 오늘 파동 해결하지 못한 물량을 좀 더 해결하기 위한 내일 그 월요일날 파동이 나와준다면은, 어, 양봉에서 어, 현금화하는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고, 손절가 한 만 칠천사백 원 정도, 만 칠천사백 원 금일 저점이죠. 그 부분을 깨지 않는다면은, 예, 조금 더 보시면서 어, 양봉에서 현금화하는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봉이 또 뭐 하나, 둘, 셋 정도 떨어지면 지지하는 라인 자리에서 공략이 가능해 보입니다. 일단 뒤쪽으로 지금 매물대가 한 이만 원 미만, 네, 만 구천 원 정도 사이에 한 사십일 퍼센트, 이백사십 일 캔들 부근에 있습니다. 좀 물량을 좀 줄였다가 차후에 다시 공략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자, 매일 급등주 무료 추천받기 공일공 오팔공사 칠칠칠칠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